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촬영한 어, 아이폰 십이 언박싱 영상이 의외로 많은 조회수를 기록해서 어, 좀 깜짝 놀랐어요. 원래 어, 저는 그 홍콩 생활이나 투자 그리고 독서 이야기를 주로 하는 채널이고 뭐 테크 제품 리뷰 이런 거 별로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조회수가 이만이 나와서 깜짝 놀랐고요. <laughs> 너무 대충 아무 말이나 한 영상인데 그게 사람들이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서 조금 보충, 보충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어, 일단 아이폰을 들고 나가서 한 두, 두어 시간 동안 사용을 해봤고요. 오늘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색상, 두 번째, 크기, 세 번째, 그리고 아까 제가 황당해했던 어, 충전 이거 어떻게 하면 되나, 그 C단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네 번째, 애플페이, 네, 다섯 번째, Face ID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색상인데요. 제가 아까 너무 리뷰를 대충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케이스 없이 한 두어 시간 들고 나와서 쓰다 보니까 지금 지문이, <laughs> 지문이 막 묻고 약간 얼룩덜룩해졌는데요. 음, 케이스를 씌워서 사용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대체 왜, 대체 왜 블루를 샀는가, 왜 용달 블루를 샀니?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달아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것도 좀 놀랐는데요. 저는 처음 아이폰 십이가 나왔을 때부터 블루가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제가 뭐 배운 변태 이런 건 아니고요. 어, 흑백은 너무 좀 개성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레드는 제가 과거에 많이 샀었어요. 그 프로덕트 레드가 그걸 사면은 이제 에이즈 어, 기금으로 쓰여지는 거잖아요. 옛날에 아이포드도 샀었고, 또 아이패드, 아이패드 이거 액세서리도 샀었고, 아이펜, 애플 펜슬 다 이 레드를 과거에 굉장히 많이 샀었기 때문에 레드는 이제 좀 졸업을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 남는 거는 이제 그린, 민트색이랑 그 뭐야 블루밖에 없는데요. 저는 블루 자체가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했고, 어렸을 때부터 제가 블루를 워낙 좋아했었기 때문에 어, 딱히 저항감은 없었고요. 이 색상 자체도 실물로 봤을 때 어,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 베젤 부분은 굉장히 뭐라 그러죠? 질감이 안 반짝거리는 매트지라고 해야 되나? 매트지적인 질감이 참 좋고요. 이 뒤는 이제 광택이 있는 그런 느낌인데 영상으로 찍으니까 실물보다는 약간 진한 파란색으로 나오는 것 같고요. 어, 저희 집 조명이 약간 노란색이라는 점 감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크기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육에스를 쓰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나가서 써보니까 좀 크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까도 언박싱 영상을 보시면 제가 한 손으로 자 이거 조작 못해가지고 좀 버벅대는 그런, 어, 그런 <laughs> 측면이 있었는데, 음, 육에스를 쓰다가 쓰려니까 좀 약간 커요. 한 손으로 조작하기 약간 힘들고 결국 두 손으로 받치고 쓰게 되더라고요. 어, 그렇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육에스나 작은 기종을 쓰시던 분들은 미니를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좀, 어, 유튜브 같은 거 큰 화면으로 보려고, 음, 미니 말고 그냥 아이폰 십이를 샀는데, 어, 미니를 샀어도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순서는 약간 바뀌었지만 Face ID 이거 약간, 약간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밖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이게 인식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거 Face ID 인증할 때마다 마스크 살짝 내리고 인증하고 뚫리면 다시 마스크 살짝 쓰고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 점은 약간 불편하고요. 아, 그리고 제가 정말 편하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어, 애플페이예요. 신용카드를 여기 등록해가지고 육에스 때부터도 많이 썼고요. 제가 홍콩에서 살면서 정말 편하다고 느낀 것은 이 옥토퍼스 카드가 이제 지원이 된다는 건데요. 음, 한국 사시는 분들은 별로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겠지만 옥토퍼스를 이렇게 편의점 같은 데 안 가고, 어, 폰에서 바로 충전해서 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음, 저는 이 애플 아이폰 바꾸고 나서 이 점이 지금까지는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까 슈퍼 가서 이십오 달러어치 과자랑 음료수를 사봤는데, 어, 너무 편했어요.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은 지불이 되고 충전도 편하고 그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충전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laughs> 제가 아까 이걸 열어보고 왜 황당해 했냐면, 아니 여러분들 애플 아이폰 제품, 아이폰을 계속 쓰셨다면은 집에 이런 충전기 엄청 많지 않아요? 이게 유에스비 이렇게 생긴 거? 구형 유에스비. 봐봐, 이런, 이런 충전기가 집에 엄청 많단 말이에요. 하나, 둘, 이거 홍콩에서, 이거는 일본에서 쓰던 거, 셋. 아니 집에 충전기가 이렇게 많은데 이걸 열어보니까 이게 이렇게 생겼어. 그럼 이게 뭐야, 이거 충전기 또 사란 말이야? 싶어가지고 아까 좀 살짝 분개를 했는데요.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샀어요. 그래서 나가서 사왔습니다. 어, 유에스비-C 단자 파워 어댑터 샀고요. 가격은 한 삼만 원이라고 찍혀 있지만 매장에서 할인해줘가지고 이만 원 정도에 샀습니다. 아니 환경 보호를 한다면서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거 충전기 없는 사람들은 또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참. 아, 이 충전기 다 어쩌라고, 이거 다 버려야 되나? 참 별로 환경 보호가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충전기를 또 돈을 주고 살 수밖에 없었고요. C 단자 충전기를 샀고요. 그리고 사러 나간 김에 이 Lightning to audio jack 케이블도 샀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유선으로 이어폰을 쓰는 걸 더 좋아해요. 무선 이어폰도 있긴 있는데 너무 충전이 귀찮고 또 음악을 딱 듣고 싶은데 이제, 어, 배터리가 다 없어서 들을 수 없을 때, 음악 들을 수 없을 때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어, 케이블을 이렇게 두 개를 오늘 구입을 했습니다. 음, 아까 언박싱 영상 보신 분들께 추가 정보, 보충이 되는 정보를 드릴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사용해보고 느끼는 점이 있으면 간혹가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